미국주식 어려우세요? 저와 함께 무작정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워리들 안녕하세요.
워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린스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스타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미국주식 무작정 따라하기 또 다른 에피소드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가 앞서 한번 이 하이브리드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무따기 21편을 보고 오시면 되는데 오늘 2탄을 준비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제 성격이 뭐 하나 꽂히면 그냥 계속 갑니다.
네네.
네.
<laughs>
물론 이제 평생 간다는 보장은 없지만 웬만하면 한번 제가 관심 있으면 5년씩 쭉 가거든요.
네네.
네네.
어,
근데 저는 요즘 제일 꽂혀 있는 거가 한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이브리드 워크예요.
네. 오.
그래서 여하튼 그 일상생활에 좀 큰 변혁이 있다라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걸 한번 보고 끝날 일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아, 네네.
음.
한번 강조하자는 차원에서, 그리고 마침 또 운이 좋아서 그런지 그 다음에 얘기한 것들이 엄청 주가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음.
아,
맞아요.
예.
맞아요. 와, 진짜.
예?
자, 그래서 오늘 이 하이브리드 워크를 다시 다룰 건데, 이제 다시 한 번만 짚어드리자면 하이브리드 워크는 이제 어떤 개념이었던 거죠?
네. 하이브리드 워크는 이제 그 쉽게 그거죠.
음,
오프라인과 온라인에서 겸하는 거죠.
음,
음,
무조건 다 집에, 회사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는데 중간에 이제 나오세요 하니까 중간에 이제 절충점을 찾는 거죠.
음,
그래서
네.
아, 네.
집에서도 일하고 사무실 일하고
아,
어,
스타벅스에서 일하고 이런 거죠. 하이브리드 워크라는 건데요.
네.
핵심이 이겁니다. 팬데믹 이전으로 저는 인생에 백도는 없다고 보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돌아가겠죠. 돌아가겠지만 그 당시에도 말씀드렸지만 new normal이죠.
그쵸.
음,
그러니까 과거로 돌아간 새로운 거에 바뀌어나가는 현상, 이런
음,
네네. 어,
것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을 여러분 하셔야 되겠고요. 일단 사장님이나 보스나 이런 사람, 팀장들은 약간 이제 나오기를 원하죠. 왜냐면 잔소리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요. 예, 예.
그쵸.
심부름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나이 들어 밥 먹으러 가고 술 마시러 가고 <laughs> 집에 가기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요.
<laughs> 아, 맞아.
아니 항상 있어요. 여태까지 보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 보면 뭐 약속 있냐?
예,
이렇게 괜히 말 걸고 그런 사람 필요하거든요.
예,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겠죠. 다만 이제 반대편에서 보면 그 직원들이 이제 나가기 싫어. 특히 젊은 사람들은, 물론 젊은 사람 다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만 뭔가 집에서 일하고 자유롭게 일하기를 원하잖아요.
예.
여행을 더 가고 싶고.
맞아요, 맞아요.
내가 굳이 왜 이 복잡한데 한국에서 서울에서 한복판에 살고 싶어.
음, 음.
내가 진짜 능력 있으면 저기 남미에 중남미에 좀 캐리비안 해안에서, 물론 지진 나면 안 되겠지만 그런 데서 일하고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싶잖아요.
맞아요. 로망이죠.
그렇지만 또 반대편에서 보면 딱 그것만 있는 거 아니야. 회사에서 보면 돈을 주는 입장에서 보면 얘가 과연 제대로 일을 할까?
감시를 좀 해야 되거든요.
감시를 좀 해야 되죠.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서로 맞물리는 기술이 양쪽 편에 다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것도
아하,
어.
중요하다. 다시 한번 확인드립니다. 네.
아하.
결국에는 이 오프라인과 온라인 어떤 근무를 병행하는 트렌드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다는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네.
근데 요즘에 보면은 이제 한국에서도 분명히 재택근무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건 분명한 것 같아요.
네. 많죠. 예, 많아요.
네.
그러다가 1년 반쯤 정도 되니까 익숙해진 거예요.
네.
음,
이제로다가 회사에서 나오라 그러면 짜증부터 확 내는 거예요.
귀찮은 거죠.
아, 제 주위에 분명히 있어요.
예.
그러네. 네.
증언을 좀 곁들이자면 제 친구도 이제 재택근무를 일주일에 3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틀 나가고 3일 하는데,
예.
어,
음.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한편에서는 나가고 싶다. 너무 집에만 있으니까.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아, 지옥철 어떻게 견디지? 딱 그런 마음.
맞아요. 네.
예. 반반.
지옥철.
양가 감정.
네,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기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즘 보면 이런 뉴스가 그 다음에 계속 나오는데 제가 오늘 그림 하나 소개해드리는데 그림이 아니라 뭐 제목인데 이제 이미지를 이렇게 땄어요.
네.
이거 한번 읽어주세요.
예, 뉴욕타임즈에서 올라온 보도 기사입니다.
네.
Return to office hits a snag. 그러니까 이제 사무실로 회귀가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뭐냐면 Young resistors,
음.
네.
젊은 층들의 반항이랍니다.
이 그림이 뭐예요? 지금 막 난 가려고 그러는데 발끝이 잡아. 야, 같이 놀자. <laughs> 아니 뭐 일하는 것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 이 사람은 놀자는 거예요, 그냥.
아, <laughs>
지금 보니까 이제 사장님이 이렇게 발목을 이렇게 잡고 있어요.
말을 예. 예. <laughs> 그런 거죠.
나와라, 좀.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예.
이 이제 제목 그림만 보면 너무 그렇잖아요.
네네.
제가 뭐 아무것도 하는 것도 없다 느끼실 분이 계시잖아요. 제가 읽어본다니까요.
<laughs> 네.
<laughs> 읽어봤어요. 읽어봤더니 분명한 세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네.
음,
딱 이런 거죠. 소위 Z세대, 밀레니얼 세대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81년부터 96년에 태어난
네.
그쵸.
친구들, 이런 친구들 보면 55% 정도는 지금 그 회사에 이렇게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약간 의문이 있는 거예요. 지금요.
음.
꼭 돌아가야 되나? 이런 의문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집에서 일하고 싶다는 거죠, 이
오,
네네.
친구들이요.
네.
네.
그 다음에 보면 그 다음 위가 X세대잖아요. 낀 세대라 그래갖고 밀레니얼과 베이비부머의 세대인데요.
맞아요. 네네.
이 사람들은 45% 정도가 이제 고민되는 거예요. 돌아갈까 말까
아,
오, 와, 이분들도 높네요.
고민하는 거예요.
오.
예, 우려가 되는 건데 이제 보면 46년부터 64년부터는 지금 보면 36%예요.
어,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보면 이제 당연히 이제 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만큼
음,
예.
세대별로 그러니까 집에서 일하거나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자기 여태까지 살았던 환경이나 경험치가 있잖아요.
아하.
이런 것들이 다 많이 바뀌어 있는
와,
그러니까요.
거죠. 그러니까 한편에서 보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어요.
어.
젊은 사람들. 제가 무조건 나이 차이 갖고 그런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보면 웬만하면 집에서 일하고 싶죠. 또 이제 제 아는 지인이 얘기 들었는데 거기는 그 회사는 무조건 나오라는다는 거예요.
네네.
회사가. 그래서 엄청 짜증내하죠. 이 친구가. 제 조카가 새로 회사를 옮겼는데 그랬더니 야 짜증나냐 했더니 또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다는 거예요.
음,
네네.
오,
거기는 그 사장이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무조건 딱 8시간인가 딱 근무 시간이죠.
네.
아, 네.
아침 7시에 나오고 6시간에 8시간은 바싹 일하고 절대 야근 그런 게 없대요.
네.
그러니까
어.
어,
그런 문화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일반적으로 돼가는 분이에요. 다만 오늘은 그보다 더 한 발짝 나와서 주 5일이잖아요.
네.
네.
요즘 보면 주 4일 일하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좋죠. 아니, 일주일에 반을 노는 건데, 그러면.
네, 이제 오늘은 이제 서비스로 여러분들이 취직하시려면 어디 취직하면 좋을지, 예, 주 4일
좋습니다.
오, 이야, 좋다, 좋다.
일하는 기업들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저는 이게 왜 말씀드리냐면 이게 근무 시간이라는 건 탄력적으로 근무하는 거지만
네. 네.
네.
주식을 판단할 때 정말 주가를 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진짜 좋은 회사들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일하고 싶은 사람들이 그 좋은 회사예요.
네네.
물론
어,
맞아요, 맞아요.
주가랑은 딴판이지만 제가 오늘 그냥 우연히 본 기사가 있기 때문에 소개해드리겠는데요.
네. 어.
오,
여러분 다 아실 만한 기업들입니다. 웬만한 것들이요.
5개인가 소개해드리겠는데 첫 번째 쉑쉑입니다.
아, 저 여기 되게 좋아해요.
아,
감자튀김이 너무 맛있어서 좋아해요.
아, 맛있죠, 맛있죠.
예.
얘네가 주살제인 거예요?
네, 2019년 3월부터 주 4일제 시행하는데 뭐 전부 다 하는지는 않겠죠.
어, 그래요? 네네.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시범적으로 하는 것이 있는데요. 주 4일인데 대신에 하루에 10시간씩 일하는.
아, 좀 빡세기는 하네요.
어,
네.
네, 그러니까 보면 40시간인데 그거를 주 5일이 아니라 주 4일에 하는 거죠.
아하.
그래서 이 체인지형 같은 경우 여기에는 매니저들의 어떤 긍정적인 일, 그러니까 능률을 보고 매장의 전체 3분의
음.
오호.
1을 주 4일제로 좀 변경하는 추세라고
와.
아하.
합니다. 그래서 이
네.
오케이.
첫 번째 쉑쉑이 되겠고요. 물론 주가랑 뭐 딴판일 수 있어요.
네.
네네.
하지만 이런 것들을 한번 그 흐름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킥스타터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어.
뭐 하는 기업이에요?
킥스타터는 우리나라를 보면 우리나라도 이런 있는데 이제 이름 까먹었는데 유명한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와디즈.
아, 와디즈,
예.
아, 네네.
와디즈.
하여튼 그런 킥스타터라는 것도 주
네.
어허.
4일 정도 2022년부터 주 4일 근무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와.
음.
킥스타터 뭐 젊은 기업이 되겠고요.
네.
그러니까요.
세 번째는 이건 다 아들 알려주고 이건 이제 여러분들 킥스타터 빼놓고는 다 주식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지금요.
네.
음.
세 번째는 유니레버입니다.
유니레버.
음.
네.
유니레버는 이제 그 일상용품 P&G 같은 거잖아요.
네네.
네네.
유니레버인데 전체 회사가 아니고요, 아직은요. 뉴질랜드가 시험적으로 주 4일제를 지금 하고 있대요.
아하.
와우.
2020년 말부터 2021년 말까지가 되겠고요.
음.
뉴질랜드 지사의 81명은 40시간도 아니고 주 32시간 일한다.
어.
32시간 얘기하죠.
그러면은 나누기 4 하면 딱 하루에 8시간 일하는 거네요.
네, 네.
네네.
급여는 동일하게 받고 있고, 그러니까 빡세게 일하겠죠.
와. 네.
그쵸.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과 해외 기업의 큰 차이는 해외 기업은 점심시간도 따로 없잖아요. 그냥 거기서
네.
그쵸.
간단히 먹기 때문에 진짜
아,
네.
빡세게 일하거든요.
예.
우리나라랑 약간 개념이 많이 다르죠.
제가 프랑스에서 일하다 오신 분을 인터뷰한 적이 있어요.
네네.
그분의 증언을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개인적으로 이제 회사에서 일하다가 짬을 내서 병원 약국 다녀오고 하잖아요.
네.
이런 얘기를 이제 상사한테 얘기하면 상사는 휴가를 내. 우리는 휴가가 1년에 30일이 넘잖아. 왜 휴가를 안 내고 굳이 너가 일하는 데 와서 일 안 하고 병원을 가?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 완전 문화적 차이.
맞아요.
음.
그래도 하도 그래갖고 우리나라도 요즘 이제 집중 근무 시간 이렇게 주는 데가 있어요.
네네네.
증권사 같은 경우에도 또 뭐 한 4시간 정도라 집중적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나머지는 다 땡까땡까 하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집중 근무 시간이 그런 게 있는데 제가 봤을 때 해외 웬만한 기업들은 진짜 풀타임인 집중
음. 네.
네.
근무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허, 맞아요.
그리고
네.
예.
이게 문화적으로도 좀 미국에서 살았던 경험에 빗대어 얘기하자면 가족을 중요시하는 문화 때문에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일을 할 때는 빡세게 빡 일을 해서 최대한 빨리 퇴근을 해서 가족의
네.
음,
품으로 돌아가서
네.
음, 음,
저녁 시간을 가족이랑 보내는 그런 문화가 되게 중요시되는 분위기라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유니레버 외국 기업이지만 미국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네네.
네.
말씀드렸고요. 이제는 진짜 여러분 진짜 유니레버 간다 그래도 아 이거 뭐, 왜냐면 이게 영업직이 많기 때문에 재미없어요.
좀, <laughs>
하시는 분 많아요.
네네.
제가 알기에는.
네, 네.
근데 지금부터 말씀드린 두 기업은 당장 갖고 싶죠.
이제 중요해요?
저 다시 태어나면 가고 싶은 기업이 여기입니다.
어, 네. <laughs>
아, 미치겠어요. 여기 가고 싶어갖고.
어,
예.
어딘가요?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5200% 주가가 올라갔던 바로 그 기업. 예, 발음도 어려운 쇼피파이.
Shopify. <laughs>
<laughs> 예, 이 회사는요, 작년에요. 작년 6월에 여름 기간 동안 주 4일제를 시행했었다고 합니다.
와.
여름 기간 동안에요.
네.
당연히 4일 한다고 해서 근무 더 하는 것도 없고요. 그냥 월급 다 똑같이
음.
음,
줬어요.
음.
이번 여름에도 주 4일제를 진행하고 있겠는데요. 급여 변동 없고 일일 업무 시간 변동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마찬가지 8호 40이었으면 84 32를 했다는 거예요.
와, 너무 좋다.
네.
근무.
그렇네요.
그런데도 이런 하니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토비아스 류케라는 친구는 야근하는 거 아주 싫어하고 왜
음.
맞아요. 예.
집에 있어요? 너희들 왜 회사에서 일하냐고 집에 가야지.
네네.
이런 거에 대표적인 친구죠.
음.
주가는 한번 보여드리면 주가는 뭐 여전히 고공행진하고 있고 최근에 슬로우하고 있지만 여전히
네.
예.
5200% 올란 바로 그 기업입니다.
예.
그래서 쇼피파이는 저희 딸도 맨날 다시 태어나면 자기는 가고 싶다.
와.
네, 뭐 지금 회사도 만족하지만
네네.
네.
쇼피파이 다니는 친구들 워낙 뭐 주위에 많으니까
어허.
와.
저희 딸 옆집 애들도 쇼피파이 살고 뭐 그리고 미국에 있는 분들은 뭐 구글이나 뭐 아마존 다니면 자기 아들 가면 딸 가면 평생 자랑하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네.
미국 캐나다에서 쇼피파이 들어갔다면 다 먹어주는 거죠. 네, 그래서 딱 이런 거죠.
와.
아,
그리고 쇼피파이 예전부터 재택근무가 아주 일상화돼 있는 나라거든요.
음, 음,
네, 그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쇼피파이는 진짜 좋은 회사라고 보고
네.
음.
있고요.
음.
다섯 번째는 이제 이거 올해 들어서 시가총액 가장 큰 게 상승한 나라 기업이죠.
음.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요?
마이크로소프트 전부 하는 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일본 지사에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오,
2019년 중반부터 주 4일제를 시행했는데 이거에 대한 평가가 벌써 긍정적이에요.
네.
주 4일제를 했더니 40% 이상의 생산력 향상이 나타났고요.
와.
아, 네네.
전기세 이제 비용이겠죠. 비용이 다운될 거 아닙니까?
네.
네.
뭐 전기값도 줄고 뭐라도 줄 거 아니에요.
음,
24%가 전기세가 줄였됐고요.
음,
또 비효율적 미팅 시간을 절약하면서 평균 미팅이 60분이었는데 30분을 줄였다고 합니다.
어.
여기 이제 일본 정부도 주 4일 근무하는 걸 독려하고 있는 어떤 분위기거든요.
어, 어,
그래서 일본의 이런 사례를 보고 스페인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시범적으로 주 4일 근무제를 시행할 정도로 하고 있고요.
어, 음,
참고적으로 이제 그 다음 보여드린 그림은 지금 주요 국가들에서 얼마만큼 일을 시간인데요. 한국은 뭐 1120시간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제가 뭐 무슨 얘기인지 저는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가 되겠고요.
네.
여전히 지금 올해 2020년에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연간으로 보면 2000시간 가까이 일합니다. 그래서
아하,
아니, 한국 혼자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일하는 나라, 주요 국가 중에서 여전히.
아,
와, 진짜 혼자 이렇게 맨 위에 올라와 있네요, 우리나라가.
네. 예, 그런데 이게 이거랑 뭐랑 같이 가냐면 왼쪽은 이제 그 시간이고 오른쪽은
네.
네네.
그 근무 시간당 GDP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무 시간 GDP가 여전히 상대적으로 낮은 거죠. 그러니까 예, 그런 거랑 마찬가지죠.
생산성이 낮다는 거잖아요. 아,
제일 높은 나라가 아일랜드, 룩셈부르크, 노르웨이 이런 쪽.
와.
노르웨이는 근무 시간도 제일 적고 덴마크가 그런 제일 적으면서 GDP도 상당히 높기
그러게요.
네네.
때문에 노르웨이나 덴마크 다시 태어나면 여기서 한번 태어나면 좋겠죠.
어.
그러니까 근무 시간과 이런 GDP랑은 전혀 상관관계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결국은 줄어드는 쪽으로 가서 생산성을 높이고 창의적 기업을 많이 생기겠죠.
그렇네요.
장기적으로 보면.
그렇죠. 네네.
우리나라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지만 이 주요 국가 중에서는 여전히 자랑스럽게 1등이죠.
에 대한 생각이 있어요.
아, 근데 이 그래프가 저는 지금 너무 마음이 아파요.
예. 아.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힘들게 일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그런데 GDP가 거의 꼴찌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게, 그러니까 이 그래프 상에서는 적어도 아, 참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어찌 됐든 간에 지금 이제 이 하이브리드 워킹에 대한 트렌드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 상황에 대해서 짚어주셨어요.
음.
그럼 이 백그라운드를 괜히 얘기해 주신 게 아니고,
네. 그렇죠. 이런 건 참고적으로 말씀드린 거고, 여하튼 이런 것들이 결국은 유연한 근무, 하이브리드 워크의 어떤 그런 방향성이 되겠고요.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일해야 되고 모여서 일하던 것들을 뭔가 그 어떤 컴퓨팅을 통해서 어떤 그 전산을 통해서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기겠죠.
네네.
예를 들어서 예전에 보면 사람들이 일일이 엑셀을 손으로 다 계산하고 이런
그쵸.
네네.
보고서를 만든 것들을 누구나 쑥 만들어주거나 뭐 이런 것들을 다 누군가 해줄 수 있다 그러면 그걸 쓰지 않겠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겠고, 그래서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하이브리드 워크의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건 마이크로소프트랑 구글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아. 네네.
명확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소위 섹시하지는 않지만 꾸준하게 올라가는 거죠.
음.
그래서
음,
음.
그런 흐름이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웬만큼 바뀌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어.
음,
말씀드리겠고요. 오늘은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거랑 별도로 새로 나온 것들, 요즘 워낙 이런 자료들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은 골드만삭스랑 키뱅크에서 만든 자료를 그 기본으로 해서 세 종목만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예, 처음에는 골드만삭스에서 한 서너 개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게 표를 보여드리면 타겟도 거기 들어가고 뭐 유나이티드 에어라인도 들어가고, 왜냐면 여행도 더 갈 수 있다는 그런 배경입니다.
네. 음.
그래서 하이아트 호텔 같은 경우에도 이제 호텔 같은 것도 더 많이 갈 수 있겠죠.
음.
이제 이것이 꼭 굳이 집에서 사무실에서 아니라 왜 딴 데 가서 일해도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네.
그런 관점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그 그린 리얼티도 있는 것, 이것도 아마 제가 뉴욕에 이제 베이스를 단 사무실이 많은 realty 그 리츠가 되겠고요.
네.
시스코 같은 경우에도 아시다시피 미국에서 고속 통신만 하면 집집마다 시스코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네.
그쵸, 그쵸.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오늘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한 건 salesforce.com입니다.
아하.
CRM.
네, CRM인데요. CRM 자체가 고객 관계 관리입니다.
음.
CRM이라는 거 자체인데 이건 세계 1위 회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대기업들 여기 다 있고요.
음.
S&P 500개 450여 개인가 이 회사의 클라이언트예요.
거의 대부분이네요.
와우.
예, 그러니까 CRM이란 게 뭐냐면 고객 관계 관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쉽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그 매장에 가시더라도 저는 이런 건 어디서 느꼈냐면 저희 앞으로 어디 화장품 사러 가는데 화장품 사러 가면 항상 회원 가입하시면 뭐 드릴게 이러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 수많은 걸 갖다 넣어요.
네네.
입력하고 그런 것들을 예전에는 일일이 손을 썼는데 이제는 요즘 바로 아이패드 이런 데 입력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쌓이고 쌓이고 벌써 고객에 대한 정보가 쌓이는 거예요.
아. 네.
네네.
그런 것들을 해주는 거죠. 예전에는 뭐 하나
아,
음.
하려면 어떤 보고서가 있어야 되는데 DB를 찾아야 되는데 요즘은 그런 걸
네. 네.
DB.
그런 예전에 썼었죠. 그러니까 이거 딱 해갖고 이런 사람들이 뭐 세일즈 하러 갈 때 하도 딱 나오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BMW 세일즈맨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네네.
그러면 이 사람이 어디 고객을 만나러 갈 때 자기가 모르더라도 이 사람의 과거 선호도가 있고 어떤 차를 좋아하는지 딱
네.
아, 그쵸.
나올 거 아니야. 그래갖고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렇죠. 어,
아, 그걸 하는 애가 바로 세일즈포스구나.
그게 고객 관계 관리죠. 그래서
음.
예.
고객에 관한 모든 정보, 고객의 기존 어떤 과거에 어떤 쇼핑 히스토리가 있는지 다 보고 이 사람 선호도까지 수망할 수 있겠죠.
네네. 어허. 네.
그걸 해주는 게 CRM이거든요. CRM의 대표 1위 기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와.
그리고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람 자체가 또 저 스티브 잡스 밑에서 저걸 했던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인턴, 네, 상당히 유명한 거죠.
아하.
하여튼 이런 거가 Salesforce.com 같은 거가 대표적인 기업이 되겠고요.
어허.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전 Salesforce, 이게 워낙 좋은 회사고 이게 다우 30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이거든요.
음흠.
그렇죠. 네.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이제 많은 사람들의 선호도가 있지만 주가는 이제 워낙 작년에 올랐다가 슬로우하고 최근에 좀 반등 시도하고 있는데 저는 키뱅크에서 한 것 중에선 줌 비디오를 여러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줌 비디오.
어.
근데 이 줌 비디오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작년 초만 하더라도 팬데믹 이전에는 우리나라에서 이거 아는 사람도 없었어요.
음.
없었어요.
맞아요.
네.
제가 매번 줌 비디오로 우리 방송 바꾸자 그랬는데 아직도 안 바꾸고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예.
아직도 지금 저거 하고 있.
스카이프로 쓰고 있어요. 예.
스카이프랑 이거랑은 방송의 질이 한번 우리 피디님도 한번 해보시면 차이가 5만 프로 납니다.
예. 네네. 아.
소리 자체가 다르고 화질이 완전히 달라요.
<laughs> 와우.
그래서 우리는 예를 들어서 이거 하잖아요. 그 방송국의 연결 때문에 대부분 전화, 화상은 화상으로 잡고 오디오는 소리를 그 전화로 하잖아요.
따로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상당히 스튜핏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스카이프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네.
근데 웬만해서는 그 전화 음질보다 이게 더 좋아요. 줌이.
와.
아, 피디님 왜 안 바꿔요, 우리?
그래서 줌으로 다 하거든요. 아니 근데 이거는 우리
갑자기 피디님 공격. <laughs>
예.
피디님이 아직 힘이 약하잖아요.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몇 번 얘기했더니 키움 같은 경우 이걸 바꿨어요.
예.
오, 진짜요?
아,
완전히 바뀌었어요.
어때요, 어때요?
걔네들도 만족하죠. 그래서 저한테 그래요. 아, 굳이 안 나오셔도 돼요. 아, 좋다고 안 나가죠.
아. <laughs>
<laughs> 소리도 좋고 화질 엄청 좋아요.
와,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좋은 게 시스코가 좋고
그렇구나.
어,
시스코에서 웹엑스도 좋고 줌도 좋은데 여하튼 그런데 키뱅크에서 CIO란 것은 기업들의 조직이라든가
네네.
네네.
그 저기 하는 사람들 그런 투자하는 거에 관련된 사람들을 하는 건데 어떤
네.
네.
CIO를 상대로 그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하이브리드 워크 같은 화상회의 등 하이브리드 워크 그런 투자를 계속해야 되잖아요.
네.
이런 회사를 내년까지 되더라도 최소한 상대적으로 92% 정도까지는 여전히 유지하거나 오히려 계속 늘릴 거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
줄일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어, 네.
이 투자자, 그런 관리자들이.
음. 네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IT 쪽, 인포메이션 쪽에 투자하는 사람들에 물어본 거예요.
오호.
딴 사람들을 물어본 거 아니고 이 사람들이 투자를 결정하는 거니까 조직에서.
음.
그랬더니 우리는 92%는 줄일 마음이 없다는 거죠. 오히려 늘릴 수거나 유지한다는 거죠.
네, 네. 어허. 네.
음.
그리고 직원의 이들에 물어봤더니 앞으로 자기네 직원들의 40%는 정기적으로 원격 근무를 계속할 거란 얘기예요.
와우.
음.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보면 주가가 최근에 슬로우할 수도 있지만 앞으로도 이게 줄어들지
네, 맞아요.
그러네요.
않을 거라는 얘기죠.
그러네요.
저는 늘 얘기하지만 여행도 비즈니스 여행은 그 가족들이나 저기 fun을 위한 레저를 위한 여행은 계속 가겠지만 비즈니스 여행은 상당히 줄어들 거라고 있어요.
어허. 네네. 네네.
아,
비즈니스 여행.
네네. 그렇죠.
왜냐면 굳이 시간 낭비하고 갈 필요도 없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반농담 말씀드렸잖아요.
음.
이혼 전문 변호사 가서 일거리가 줄어들 거라고.
<laughs> 예.
이혼 전문 변호사를.
왜냐면 바람필 일이 별로 줄어드는 거죠.
아, 참.
아니,
줌비디오는 사실 저는 제 나름대로의 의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도요.
네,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왜냐면은 사실 저는 아, 이제 뭐 더 기대할 게 있나, 이 종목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네. 맞아요. 예. 저도.
네,
그래도 키방크에서 또 이렇게 확인을 다시 한번 시켜줬다 그러니까 좀 지금 그럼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계속 가져가도 좋겠다는 의견이네요.
네. 저는 이런 거를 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서 뭐 50% 이상 갖고 가는 건 그렇지만 한 10% 정도 갖고 가는 거예요.
네.
음.
뭐 아니, 물론 마이크로소프트 게 훨씬 더 안전하죠. 그렇지만 이런 것도 워낙 슬로우 상대적으로 쉬고 있거든요.
음.
물론 이게 작년 고점까지 얼마만큼 갈지는 모르겠지만 전 시간이 지나면 결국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음.
전 이건 내 피셜이지만 이런 줌비디오 같은 것들이 언제라도 전 오히려 M&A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예.
네.
아,
예.
그쵸.
딱 M&A가 좋아하는 거. 왜냐면 얘네가 이번에 다른 회사로 또 M&A 했거든요.
네네.
네네.
클라우드 회사를 인수했는데 저는 이 줌비디오 같은 것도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사실 우리가 쓰는 유튜브도 M&A 된 거잖아요.
와.
알파벳.
스카이프도 넘어간 거잖아요.
스카이프도 넘어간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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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걸 봤을 때, 그러니까 M&A를 기대하라는 게 아니라, <laughs> 막 그 예전에 누가 이런 말 한 적이 있었어요.
예.
테슬라를 좀 일찌감치 투자했던 저희 회사 기자가 있었어요.
알아요, 알아요. 예, 예, 알아요.
아시죠, 아시죠?
예.
그 친구가 했던 얘기가 되게 저는 인상 깊었던데, 그 친구도 이제 호주에서 공부하다 보니까 약간 우리의 문화보다는 이게 약간 북미권 문화를 좀 갖고 있는, 예, 그런 친구인데, 그 친구한테 어떻게 그럼 그 일찌감치 테슬라를 투자하기 시작했어?
예. 아, 그죠. 호주에 있던 친구예요?
라고 물어보니까 자기는 뭐 테슬라 자체가 좋기도 했었지만 만약에 테슬라 자체로 성과를 못 내더라도 누군가 탐낼 M&A 대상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하이브리드 워크 여러분들이 진짜 관심 갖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네. 음.
이런 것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개별 종목에 대해서 부담스러워지면 저는 클라우드 관련된 거,
네. 음.
음, 음.
스카이 같은 거, 그리고 딱 이것만 맞는 것이 work from home이거든요.
네네. 네.
아직 거래는 적지만 그런 것들을 좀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여튼 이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게 마이크로소프트다.
네.
아, <laughs> 기승전 마이크로소프트.
네. 네, 그런 구글이 알파벳 이거 다 갖고 있는 거예요.
<laughs>
쉽게 얘기해서
예, 예.
아,
애플도 이거 거의 다 갖고 있고.
예, 그쵸, 그쵸.
예.
그 work from home 이게 어떤 거죠?
예.
Work from home이 WFH예요.
그 ETF예요?
이게 ETF요.
아, 오케이, 오케이.
WFH가 새로 나온 거라서 거래는 별로 안 되지만 이런 work from home에 관련된 종목들을 다 구성해 놓은 것들이죠.
네네. 재택근무 관련 ETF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오늘 이렇게 어쨌든 이 하이브리드 워킹이라고 하는 트렌드가 쉽사리 빽도는 없을 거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아, 전혀 없죠, 백도는.
그러니까 back to normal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새로운 방식으로 어떤 회귀를 하되 새로운 방식으로 회귀를 할 거기 때문에 그 관련된 어떤 종목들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줌비디오 사실 저는 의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괜찮다는 의견 나오고 있고요. 또 세일즈포스 그리고 ETF로는 지금 잠깐 mention을 해주셨지만
네.
스카이 그리고 Work from Home WFH 여러분들께서 직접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도 말씀해 주셨어요.
예, 클라우드 다 똑같은 겁니다. CLOU, SKYY 다 똑같은 것들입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오늘 이렇게 하이브리드 워킹 특집 2탄 만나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도움 오늘도 많이 받으셨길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무작정 따라하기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 많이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워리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